기다리고 있는데 이 차량을 지금 앞에다 대고요. 예. 저쪽 트럭에서 제가 요 앞쪽으로 대고 있었었어요. 차량. 저기 지금 사람 올라가죠, 계단으로. 옆으로 빠지시죠. 지금 이 카니발 차량에서 내리신 분이에요. 방금 돼가지고 펜타닐을 지금 어마어마하게 쏘고 계시고요.
기침해라, 성추행 등으로
그 전에 제가 저 앞쪽으로 대고 있었는데 저쪽 파란 트럭에서 약이 나와서 뒤로 뺐어요, 차를. 그랬더니 지금 한 3, 4분 전에 앞에다 대고 지금 펜타닐을 쏘고 가십니다.
피부를 통해 흡수시키는
지금 저기 저 지금 분 있죠?
비소, 염소 등
저 계단에 지금 계시는 분, 저분이 지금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우울증 상담만 받아도 전조증상이라며 F코드를 한 사람을 수십 명이
차주분이세요. 예. 차주분이시고 지금 차를 대고 차에서 내리신 상황이에요. 펜타닐 어마어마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 그 자살방지원으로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헌법재판소에 기소를 하겠습니다.
화학무기 테러로
22 2에 5145번이고요.
희생된 사람은 의대생
3시 2분입니다. 예.
연예인 구하라, 설리, 박원순 시장, 그리고 서장 공군
사실은 제가 지금 이 차량을 대자마자 영상을 찍으려니까
국민 수십만 명이
부인분하고 여기 와가지고 이거 캠핑카냐고 구경 좀 하자고, 예, 그런 얘기를 하고 가신 상황이거든요.
자살 방지요원들과 긴급구조 손정민은 의대생으로 당연히 자살
그거는 뭐 당연히 말씀을 대화를 나누고 뭐 이 시민으로서 서로 대화를 나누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좋은 얘기입니다. 그런데 기가 찬 것은 저렇게 차를 대고 화학무기를 쏘면서 그런 기만을 하고 있다는 거죠. 예?
살해당했습니다.
물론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이걸 외부 치료기라고, 치료제라고 해서 쏘고 있긴 하지만요. 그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예.
화학무기가
지금 제가 여기 차를 대고 있을 더 이상 있기 힘들 정도로 마비가 되고요. 예.
이 대상자의 발과 머리에 테러하듯이 화학무기를
이렇게 잔악하게 가족과 친구와, 예?
그 증거를 없애기 위해 신발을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가족과 친구, 이 지역 시민, 전 국민, 예?
여성 자살 사건과 이중사 2차 가해자 자살 사건으로
직장 동료들까지 모두 심리치료, 외부치료를, 예? 교육시켜가지고, 예?
우울증 환자는
온갖 만행과 화학무기 테러로, 예? 국민들을 살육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생활을 하게 하면 안 된다라는 정신건강복지센터는 국민 16명에게 이중사를 심리치료하라고 성추행시킨 것입니다.
예. 가면을 쓰고요. 예. 친구인 척, 예? 시민인 척, 예?
그런데 이중사 2차 가해자 성추행 영상이 찍히자
기만을 하면서 화학무기 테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중사 2차 가해자는 법정에
이 화학무기 테러도 테러지만요, 이 사회에 정신건강의사회가 이 시민들에게 끼치는 이 정신적
당연히 법정에서 진술할 것이 뻔하기에 정신건강복지센터는 가둬놓고 여러분들이 쏘고 다니는 한 방에 살해하고 외상이 없으니
이 사이코패스짓, 약품을 화학무기를 쏘면서 여기 와가지고 차가 얼마예요? 아유, 한번 구경해봐도 돼요. 뭐 하는 짓입니까?
사망한 6명의 여성들도 자살이다. 자살
변태 새끼들도 아니고 약을 쏘지 말든가 그냥 약만 쏘든가.
심리치료와 외부치료를 다 하면 사회에
예? 이래서 가장 잔악하고 비인간적이라서, 예, 보이지 않게, 예, 테러를 한다 해서 사형이죠. 예. 저 차량과 저 분입니다. 예. 다시 한번 영상을 제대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방에 죽이는 것입니다.
계속 나오셔서 이제 심리치료 및 외부치료를 하고 계십니다. 예.
돈벌이를 위해 국민들을 500명이나 때려 죽인 형제의 복지원과
물론 국민들은 속아서 하는 거지만요. 예. 정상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무리 그거를 치료라고 가르쳐도 정상이 아닌 게 왜 그걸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21세기 국민인데, 예? 법치주의 국가, 민주주의 국가 국민이고 다들 고등교육을 저기, 무료로 저기 다 받은 시민들인데 아무리 의사 아니야, 의사 할애비가 시켜도 법 아니야, 예? 법 할애비가 시켜도 아닌 건 하지 말아야죠. 예?
우리는 중학교, 초등학교 때 배웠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서 가장 비인간적인 화학무기 테러는 국제법상 무기징역이라고 무기징역이나
근데 이렇게 버젓이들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이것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리동이고요. 3시 5분이고요. 10월 24일입니다. 여기가 지금 마비가 되고 눈이 감기는 상황입니다. 예. 수면제까지 섞어가지고 쏘고 있는 상황이에요. 저희가 지금 영상 저기서 지금 여성분도 저기 이렇게 나와가지고 쳐다보고 계세요. 저기서 남자랑 여자랑 같이 저기서 빼꼼히 쳐다보면서 이제 숨어서 테러를 하는 거니까 자기들끼리 또 얘기하고 진짜 영상 찍나 이렇게 쳐다보더라고요. 계속. 예.
민주주의 국가며 법치주의 국가라 국민들의
그러니까 일반 시민인 척하면서 저렇게 계속 감시하고, 예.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약 뿌리고 째려보고 기침하고 층간소음 보복행위도 거짓말도 숨어서 저러는 거죠. 저기 바퀴벌레들처럼. 예.
안달이나 여러분들을 총출동시킨 것입니다.
예, 지금 저희 저기 최지아님하고 저는 이 오늘 이것도 좀 공구를 사서 몇 가지 공구를 사서 이걸 좀 설치를 하려고 그랬더니 오늘 일요일이고 또 일요일이라 공구점이 문을 다 닫았어요. 그래서 이제 간단한 공구는 다이소에서 살 수 있기 때문에 다이소를 갔다가 조금 전 영상에서 그런 어마어마한 테러를 받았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지금 그 다른 피해자분 한 분이 또 나연님이라고 또 대구 쪽에 계시나? 그래서 어제 통화를 했는데, 오면서 뵙기로 했는데 우리가 여기 오니까는 새벽 1시가 넘었었어요. 서울에서 미팅을 하고 피해자들하고 만나고 오다 보니까 부산에 도착한 시간이 그러다 보니까 너무 늦어도 못 만나 뵙고 오늘 저희가 좀 찾아가서 뵈려고 그래요. 나연님이 연세도 좀 계신데 너무 어마어마한 온몸이 다 벌게지고 벗겨지고 이러한 테러를 받고 계시고요. 실외기를 집주인이 옮겨놓고 그 실외기에다가 차량에서 화학무기를 쏴가지고 집 안으로 에어컨을 통해서 화학무기를 때려 붓는 그 테러를 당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 거 자료를 사진을 저한테 보내주셨고, 이거 왜 이렇게 실외기를 이들이 옮겨놨나, 또 이 둘러싼 차량들은 뭔가, 또 이 피부가 이렇게 막 쓰라리고 아프고 고통스러운 건 뭔가, 이렇게 많은 질문을 주셨는데, 그동안 제가 몇 차례 걸쳐서 사진으로 영상으로 확인하고 질문에 답변 드렸는데 한번 와달라고 몇 차례 부탁을 저한테 하셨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공구도 사기 어려운 날이고 일요일이라 그래서 그쪽으로 이동을 하려고 지금 나이님이 그래서 좀 옷을 입고 간단하게 이제 뭐 준비를 해가지고 나오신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그때 또 온몸에 화학무기를 도포를 시키는 거예요. 또 운전하고 그럴 때 또 기절해가지고 또 사고 나고, 응? 그러라고, 예. 열심히 아주 화학무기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것이 몰랐을 때는 운전자가 기절을 하고 건강이 안 좋아서 실신을 해서 사고가 나는 거지만요. 이 대상자들은 아닙니다. 응? 화학무기 테러 때문에 기절하고 실신해서 사고 나고 시민들이 다치는 것입니다. 진정한 테러범 집단은 정신건강복지센터입니다. 네.
이 대상자의 발과 머리에
여기까지 해서 말씀드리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정민의 신발에 테러.